할미도 좀 쳐다보고 그래야지. 응. 아이. 아가 머리 다 잘라버리면 어떡해? 손 다치니까 이제 그만하자. 막 똑소리가 나네, 자르는 소리가. 말해봐, 아가한테.
할머니, 얘는 아직 아가라서 절대 말을 못해요.
응. 아니, 엄마가 하면 되잖아.
엄마가 바빠서 말했대요.
엄마가 바빠서 못해요? 머리 자르느라고? 그렇구나.
많이 잘했다.
응, 잘랐어요? 응, 응, 그만해요. 다쳐요.
응.